안녕하세요. 오늘은 칡순으로 차를 만들겠습니다. 칡은 뿌리부터 꽃이 이렇게까지 전초를 다 이제 식용하고 약재로 쓰고 있는데요. 특히 이 칡순 같은 경우 이거는 녹용에 버금가는 효능이 있다 해서 갈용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정말 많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칡순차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팬 온도 1단으로 올렸습니다. 손질은 한 1.5cm 정도 잘랐고요. 자체 수분으로 한번 쪄주겠습니다. 한 5분 정도 쪘습니다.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. 뒤집어서 한 5분을 더 침지하겠습니다. 네, 한 10분 정도 익혀줬습니다. 부채를 빨리 식혀주고요. 네, 면포로 감싸고 이렇게 유념을 하겠습니다. 1차 유념 끝나고 2차 유념 하는데요. 이거는 공 굴리듯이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밀면은 다 옆으로 흩어지기 때문에 줄기라서요. 네, 유념 끝나고 30분 식혔습니다. 팬 온도는 1단 가까이 올립니다. 이건 줄기라서 한 20분 덮음 30분 식힘을 반복하겠습니다. 팬 온도 1단 가까이 올리고 20분 덮고 30분 식힘을 5번 했습니다. 수분이 다 말랐고요. 마지막 온 덮음 팬 온도 2단에 올렸습니다. 1분 정도 덮어주겠습니다. 수분 확인합니다. 1에서 3단까지 확인하고요. 1단에서 팬 뚜껑 뜨거워지고 1분 기다려서 김이 서리지 않으면 2단에서 1분 기다리고 또 3단에서 1분 또 확인하겠습니다. 네, 3단까지 수분 확인했습니다. 온도 완전히 다 내리고요. 팬이 식으면은 온도를 다시 F점으로 올리고 뚜껑 덮은 채로 잠재우기 3시간 하고 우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칡순은 아주 작은 솜털이 많이 덮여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림하실 때에 첫물은 흔들어서 버리고 두 번째부터 이렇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칡순 갈용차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